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유대인 변호사가 한국인 변호사들보다 훨씬 더 변호를 잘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제 영상에 어떤분이 이런 코멘트를 남기셨습니다. 한국인 변호사 쓰지 마세요. 파워 없어요. Jewish나 이탈리아 변호사 쓰세요. 제가 이 코멘트를 보고 솔직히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왜냐면요, 저도 한때 그렇게 믿었거든요. 제가 변호사가 되기 전에 저도 그런 말을 들었고, 그래서 저도 15년 전에 변호사를 찾아갈 일이 필요해가지고 유대계 변호사를 찾아가지고 선임했습니다. 그래서 그 15년 전 케이스 결과는 어땠을까요? 제가 한마디 해드릴 수 있는 거는 국적 아니면 인종, 요것들이 절대 실력을 보증하지 않습니다. 증거, 기록, 절차, 그리고 정말 꾸준한 이 준비, 여기에서 케이스의 결과가 나옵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증거를 가지고 있어도 준비를 안 하고 게으른 변호사 옆에 있으면 그 사건은 이기는커녕 질 수도 있습니다. 제가 매번 말하는 거지만 믿을 수 있는 변호사를 찾아가세요. 서로서로 믿음이 없잖아요. 그러면 변호사도 의뢰인도 둘 다 힘들어집니다. 내일 뵙겠습니다.